그러나 지금은 이 불로유는 시작에 불과해. 알겠죠? 시작에. 어, 지금 이도령이 어사가 돼가지고 사또 술판에 나타났죠? 나타나서 술 한잔 얻어먹은 줄 알아. 거기 있는 사람들이 뭐 거진 줄 알아. 맞아, 맞아. 거진 줄 안다니까? 그때야 지금 내가. 조금 있으면 어사출도가 나와. <laughs> 그 제일 먼저 도망간 놈이 대문을 나가기 전에 어사출도를 해버려. 한 놈도 도망을 못 가. 다 잡히죠? 요 시절이 오고 있어. 그 글을 봐야 아는 거야. 그 꼬라지 봐서는 몰라. 위장돼 있으니까. 그래 안 그래? 허경영을 봐서는 저게 신인인지 뭔지 개떡인지 모르는 거야. 그런데 불로유를 딱 보니까 어머나 이게 장난이 아니네. 이게 이게 <laughs> 뭐야. 아 그래 안 그래? 음, 그러니까 정치나 종교의 변방에 와 있어야 돼. 맞아 맞아. 이도령이 거기에 배설을 하고 있었나? 이 하늘의 임금의 측근으로 내려와 있잖아요. 암행어사로 내려와 있는데 인간들 앞에는 초라한 거지처럼 위장하고 있어 안 있어? 근데 그 이도령이 그 춘향을 구하러 왔지? 그 춘향을 그 거기에 관아에 사또나 배설하치들이 그 춘향을 구할 수 있나? 없어. 하늘에서 내려온 자의 힘이 필요한 거야. 맞아 맞아. 그러니까 춘향이가 죽기 직전에 그냥 어사출도 해버리잖아. 맞아 맞아. <laughs> 그러기 전까지는 숨죽이고 있죠? 때가 되면은 그렇게 된다 이 말이야. 어, 내가 음, 아, 지금은 내가 그들 앞에 조심을 하고 있지. 가만히 있잖아. 그래 안 그래? 때가 되면은 알게 된다. 그러니까 신인은 돈의 이 우주 전체가 내 소유가, 내가 무슨 소유에 관심이 있겠어요? 그러나 지금은 이 불로유는 시작에 불과해. 알겠죠? 시작에. 어, 지금 이도령이 어사가 돼가지고 사또 술판에 나타났죠? 나타나서 술 한잔 얻어먹은 줄 알아. 거기 있는 사람들이 뭐 거진 줄 알아. 맞아, 맞아. 거진 줄 안다니까? 그때야 지금 내가. 조금 있으면 어사출도가 나와. <laughs> 아, 그러니까 이방이라는 자가 불쌍하니까 사또가 야, 저 뭐 저런 거지 같은 놈이 와서 저 내보내. 그러니까 아이 그래도 양반인가 본데 갓을 쓴 거 보니까 <laughs> 아이 갓도 다 떨어지고 지금 무슨 양반이야 저거 저 거지 양 내보내라 보니까 아이 그래도 한번 시를 한번 읊어보겠다는데 한번 드러나 봅시다. 그러니까 사또가 그럼 그렇게 해봐라. 그런데 금주미주 천인애리 옥방가요 만성고라 나오죠? 아니 시를 딱 들으니까 저거는 사람이 아니야. 저 입에서 나오는 말이 그게 바로 불로유야. <laughs> 어? 그게 바로 논문이야, 논문. 하버드 대학에서 나오고 뭐 그냥 영국의 옥스퍼드 대학에서 논문이 나오고 쏟아져 나오면 이거는 전 세계가 인정해버리는 거야. 알겠어요? 그게 그 이바, 이방인, 그 누구야, 그, 그, 이도령이 쓴 그 시 한 줄이야, 시 한 줄. 그게 논문이라 이 말이야. 탁 던지니까 전부 도망가기 바빠. 제일 먼저 이 사또 옆에 있던 이방이, 어, 저는 좀 배가 좀 아파서. <laughs> 먼저 도망가는 게 사측이에요. 그러니까 삼십육 개가 그게 최고로 좋은 전술이잖아. 설설설 도망가는데 사또는 이상하다 하고 눈치를 이미 늦었죠? 조금 있으니까 어사출, 그 제일 먼저 도망간 놈이 대문을 나가기 전에 어사출도를 해버려. 한 놈도 도망을 못 가. 다 잡히죠? 요 시절이 오고 있어. 지금은 시한수 지금 써가지고 남루한 옷을 입고 시한수 써서 아이고 저 거지 저, 저것도 어디 시는 공부했나 보다. 그 턱 한수 썼더니 딱 보더니 전부 다 이거는 이거는 암행어사가 아니고는 쓸 수 없는 글이야. 지방에서 몇백 년을 몇십 년을 살아본들 한 번도 보지 못한 글이야. 이야, 글 문장 그 수려함, 거기에 있는 그 맥락, 이야, 이거는 거지가 아니라 <laughs> 이거는 완전 의사라는 걸 첫눈에 알아보는. 그 글을 봐야 아는 거야. 그 꼬라지 봐서는 몰라. 위장돼 있으니까. 그래 안 그래? 허경영을 봐서는 저게 신인인지 뭔지 개떡인지 모르는 거야. 그런데 불로유를 딱 보니까 어머나 이게 장난이 아니네. 이게 이게 <laughs> 뭐야. 아 그래 안 그래? 아니 성경에도 나와 있잖아. 조금 전에 봤죠? 마태복음. 예, 다 누가복음에 나와 있고 마태복음에 나와 있죠? 누가복음은 아주 구체적으로 나와 있고 마태복음은 또 거기 나와 있죠? 지구가 언제 종말이 오는가 나와 있죠? 그 시기가 딱딱 정해져 있어. 무화과에 꽃이 피면 새싹이 나면은 종말이 이미 시작되고 그자가 이 세상에 와. 예수가 재림하는 거야. 알았죠? 어.
무화과 나무에서 배울 교훈 나오나 안 나오나? 이에 비유로 이르시되, 예수가 하는 말이야. 무화과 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라. 모든 나무는 우주 전체를, 지구 전체를 보라는 거야. 모든 민족을, 무화과 나무는 이스라엘이고 이스라엘 족속이 아닌 민족도 봐라 이 소리야. 무화과 나무와, 이거는 유대인과 모든 나무, 모든 나라 백성을 보라. 싹이 나면 너희가 보고 여름이 가까운 줄 자연히 아나니, 싹이 나면 너희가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운 줄을 알라. 이게 무슨 말이야? 지구가 끝난다 이 말이야. 무슨 말이냐? 무화과 꽃이, 무화과 나무가 싹을 틔운다. 그는 유대인이 나라를 다시 만들었다 이 소리야. 그걸 천구백사십팔 년도로 보는 거야. 그러면 그 이 년 후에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지리라. 다 끝났지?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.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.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해지고 뜻밖의 그날이 뜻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. 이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. 맞지? 이게 종말이야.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하시니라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그러니까 무화과 나무에 잎이 나면 뭐라고? 종말이란 말이야. 그 잎이 뭐야? 유대인이 다시 나라를 만드는 거야. 그게 천구백사십팔 년에 무화과 나무에 잎이 새싹이 돋았단 말이야. 이 논문이 세계인이 놀라야 될 논문이야. 맞죠? 그러면 앞으로 이 논문이 건국대학교에서만 나오냐? 하버드 대학, 일본 대학, 이 교수들이 거기다 의뢰를 해. 이 사람들이 논문이 막 쏟아져 나와. 그러면 이제 세계는 뒤집어 엎어져. 음. 전 세계 과학자가 여기 와서 우리는 앉을 자리도 없어. 논문 들고 온다고. 야, 이거 사실입니다. 어, 우리 선생의 패치는, 그 스티커는 선생 얼굴이죠. 어, 그래요. 왜 이렇습니까? 전 세계에서 온 사람들이 why, why, why. 그래, 안 그래? 그럼, 어, God, God, God. 맞아, 맞아. 그 말이에요. 어. 그러나 지금은 이 불로유는 시작에 불과해. 알겠죠? 시작에. 어, 지금 이도령이 의사가 돼가지고 사또 술판에 나타났죠? 나타나서 술 한 잔 얻어먹어 온 줄 알아. 거기 있는 사람들이 뭐 거진 줄 알아. 맞아, 맞아.
거진 줄 안다니까? 그때야 지금 내가. 조금 있으면 어사출도가 나와. <laughs> 그 제일 먼저 도망간 놈이 대문을 나가기 전에 어사출도를 해버려. 한 놈도 도망을 못 가. 다 잡히죠? 요 시절이 오고 있어. 그 글을 봐야 아는 거야. 그 꼬라지 봐서는 몰라. 위장돼 있으니까. 그래 안 그래? 허경영을 봐서는 저게 신인인지 뭔지 개떡인지 모르는 거야. 그런데 불로유를 딱 보니까 어머나 이게 장난이 아니네. 이게 이게 <laughs> 뭐야. 아 그래 안 그래?